네, 자, 구글에서 만든 어, 사물인터넷 소프트웨어 플랫폼이죠. 안드로이드 Things가 있습니다. 어, 이것은 이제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공개가 됐고요. 아, 안드로이드 개발 도구, 안드로이드 에이피아이부터 이제 구글 인프라 서비스까지 쉽게 활용할 수 있어요. 어, 이 구글 안드로이드 Things를 이용을 해서 사물인터넷 기기의 센서 및 디스플레이에 대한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 구글이 그 이 Things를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최적화된 하드웨어를 따로 제작하기도 했는데요. 이 하드웨어는 어, 파트너 기업들이 개발을 했어요. 뭐 인텔의 에디슨이라든지 에, 엔엑스피의 피코, 라즈베리 파이 쓰리 이런 것들이 다 어, 구글 안드로이드 Things와 연동되는 하드웨어들입니다. 어, 이 Things의 프로토콜 stack을 여러분들 화면에 보시고 계시죠. 어, 그래서 어, 이제 리눅스 커널을 베이스로 해서 하드웨어를 abstraction 할 수 있는 layer가 위에 올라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C나 C 플러스 플러스 라이브러리들이 에, 그 위에 계층에 올라와서 개발자들을 지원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또 그 윗단에는 이제 뭐 자바 에이피아이나 로 framework를 구축한다든지 또 Things supporting을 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 함수들을 갖고 있는 이런 모듈을 탑재를 했습니다. 예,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제 구글 서비스들을 활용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타이젠이라는 것도 있어요. 타이젠은 휴대전화를 비롯해서 휴대용 장치에 주로 사용이 되고요. 티비나 냉장고와 같은 그런 모든 전자기에 적용할 목적으로 개발된, 제공되는 오픈소스 모바일 운영 체제입니다. 어, 리눅스 파운데이션의 리눅스 커널을 기반으로 만들어졌고요. 어, 에이치티엠엘에스나 그 다음에 C 플러스 플러스 기반으로 이렇게 어, 지원이 되고 있어요. 소프트웨어 개발 키트, 우리가 이제 에스디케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에스디케이를 통해서 응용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위한 그 각종 도구들이 예, 그리고 에이피아이가 어, 함께 제공되고 있습니다. 어, 삼성전자에서 요, 어, 최근 타이젠 오에스의 최신 버전인 어, 타이젠 삼 점 영을 어, 적용한 그런 어, 소형 컴퓨터 모듈, 그리고 그리고 라즈베리 파이를 지원할 수 있도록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타이젠의 확장성을 강조하고 어, 개발자들이 누구나 타이젠 전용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도록 이런 소스 코드를 오픈하고 있는 겁니다. 예, 삼성전자에서는 이뿐만이 아니라 자사에서 생산, 어, 개발해서 출시하고 있는 웨어러블 기기, 뭐 기어라든지 갤럭시 와치라든지 아니면 스마트 티비 같은 어, 이런 어, 스마트 기기들에게 어, 타이젠 오에스를 탑재함으로써 타이젠의 영향력을 키워나가는 중이에요. 어. 자, 이상으로 이제 어, 사물인터넷 디바이스 소프트웨어 플랫폼에 대한 내용도 어, 정리를 다 해봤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제 이런 내용 생소하시지만 이제 앞으로 자주 접하시게 될 거예요. 또 어떤 부분은 우리가 이제 운영체제를 어, 교과목으로 다루면서 여기에 나와 있던 기존의 리눅스 운영체제뿐만이 아니라 안드로이드를 기반으로 하는 운영체제까지도 어, 아주 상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이상으로 어, 이번 차시 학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